Yo, what up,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현재 시간 칠월 육일 오후 세 시 십오 분입니다. 비트코인 이천육백사십이만 원. 네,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가 비트코인 원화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어제 악재가 좀 많이 나와주면서 시장을 주도하는 흐름을 보여주는데, 어제 시장을 주도했던 주요한 중요 이슈가 유로화의 가치가 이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국내 달러 환율도 천사백 원대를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죠. 결국은 주된 원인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시장의 하락을 주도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 역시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까지 하락세를 유지하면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혼조세를 보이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나스닥 지수는 자 어제 장 상황을 보면은 장 시작과 동시에 음봉으로 하락 출발하면서 비트코인 역시도 자 나스닥 지수가 시작하면서 고점부터 저점까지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까지 하락분을 보여주었고, 장중에 나스닥 지수가 반등분을 보여주면서부터 비트코인 역시도 새벽간에 자 저점부터 고점까지 플러스 육 퍼센트까지의 상승분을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어제의 반등분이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현실화가 되면서 자 금리 인상을 좀 더 더디게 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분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좀 다른 게, 자 어제 이 반등 하나만을 보고 시장이 회복됐다라고 단정짓기는 아직은 이른 상황이고, 최근에는 연준의 파월이 인플레이션을 계속 낮춰야 되면서 금리 인상은 지속적으로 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밝혀주었습니다. 이십이일에 있었던 미 상원은행위원회에서 엘리자베스 워렌 의원은 금리를 인상한다고 하더라도 석유, 가스 이런 에너지 가격이 떨어지거나 푸틴이 탱크를 돌리지는 않는다. 금리 인상으로 모기지 이자가 오히려 높아지고 있고 노동자들은 해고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줬습니다. 결국은 금리 인상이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 해결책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의견이었는데, 이에 대한 파월 의장의 답변이 인플레이션을 완벽하게 컨트롤하는 것은 어려운 일인 건 맞지만 아직까지는 강력한 모든 도구들을 사용해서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줬고, 그에 대한 대응이 현재로서는 금리 인상입니다. 자, 어쩌면 정말 금리 인상이 경기 침체를 오히려 가중시키는 일이 될 거고, 그로 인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속도를 점점 더 줄여간다면 당연히 투자시장에는 호재로 반영이 되겠지만, 파월이 불과 몇 주 전 유월 이십이일 불과 몇 주 전에 금리 인상은 지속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해주었고, 오늘에서 내일로 넘어가는 자 국내 시간 새벽 세 시에 나와주는 에프오엠씨 회의를 통해서 우리가 단서를 조금은 얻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그런 긍정적인 방향도 고려는 해볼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칠십오 비피에 대한 최악의 상황을 염두에 두면서 시장에 대응을 해야겠고, 그리고 내일 모레 발표되는 미국의 실업률과 자 국내 시간으로 이십일 시 삼십 분, 그리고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 똑같은 시간에 발표가 됩니다. 최근 테슬라뿐만 아니라 과거의 페이스북, 현재 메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대표 마크 저커버그도 최악의 경기 침체를 예견했습니다. 그러면서 엔지니어 신규 채용을 삼십 퍼센트로 줄이겠다는 소식을 발표했는데, 이런 경제지표에 의해서 나스닥의 상승과 하락은 결정이 될 거고, 최근 비트가 나스닥을 따라가는 경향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차트도 중요하지만 경제 상황을 봐가면서 지금은 길게 보는 매매보다는 짧게 보는 매매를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관점으로 넘어와서 보면은 비트는 어제 제가 하락보다는 상승에 대한 관점으로 좀 시장을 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어제 장중에 고점부터 저점까지 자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량의 하락분을 보여주면서 새벽간에는 하락분을 전부 말아 올려주면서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상승분을 보여주었습니다. 비트는 제 기준에 있어서는 자 어제 수렴형 패턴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거래량도 지속해서 하락세를 유지해주고 있고 아직 이 수렴 라인을 이탈하지 않아주면서 저는 최소 이 수렴의 상단부까지의 상승과 혹은 그 이상의 상승까지 좀 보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에 대해서는 자 뚫고 계속 올라가주는 상승과 혹은 이 라인을 다시 이탈했을 때 그 하락분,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었죠. 지금도 동일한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달러 얘기가 나와서 어, 달러 인덱스 차트를 잠깐만 살펴보면은 자 달러 인덱스 차트 일봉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과거 영상에서 달러 인덱스 차트가 이 상승하는 상승 채널의 상단부를 돌파해주면서 여기서도 한 번 더 지지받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서 좀 달러의 강세를 보이고 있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추가 매수세가 붙지 않아준다면 저는 괜찮은 하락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시는 게 divergence고, divergence가 차트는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알에스아이 지수는 반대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 추세를 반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판단하는 지표입니다. 자, 현재 달러 인덱스 차트에서 하락 divergence 패턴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자리가 일봉 기준으로 자 여기서 주가의 고점은 올라갔는데 알에스아이 지수는 하락분을 보여주면서 자 가격 조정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주가는 올라가는데 일봉 기준으로 divergence, 자 알에스아이 지수가 낮춰지면서 가격 하락폭을 보여주었고, 자 이번에 여기서 가격 고점을 높여주면서 알에스아이 지수가 자 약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알에스아이 지수의 반등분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가 괜찮은 가격 조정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구간에 있고, 지금 divergence가 자 세 번 연속으로 이렇게 걸려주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한 이 가격 조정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리고 달러 지수는 안전자산으로 위험자산으로 평가되는 주식, 암호화폐랑 반대로 디커플링되는 모습을 강하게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나스닥과 비트코인에도 긍정적인 영향으로 가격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좀 이렇게 간단하게만 정리를 드리고, 자, 알트코인 종목 진입에 있어서는 어제 디센트럴랜드 진입한다고 말씀드렸었고, 어제 제가 진입한 평단가가 천백칠십 원, 그리고 잡아갔던 손절 라인이 천백사십 원입니다. 지금 다행히도 천백팔십 원까지 올라와줬지만 저는 천백사십 원에 어제 손절로 대응을 했고, 자 오늘 오전에 비트코인이 이 하락분을 전부 다 말아 올려주면서 다시 진입한 종목이 자 샌드박스. 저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는 웹 삼 점 영이랑 엔에프티 그리고 play to earn 코인들이 좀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디센트럴랜드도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기준이 자 이십일선, 이십일선이 제가 어떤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알트코인 진입 기준에 있어서 가장 많이 보는 게 이 이평선인데, 자 이게 어제 영상에서 표시드렸던 자리인데, 자 이런 자리들 검정색 실선이 이십이 평입니다. 이런 이십이 평을 딛고 올렸을 때 강한 상승, 자, 여기서도 딛고 올려줬을 때, 그리고 반대로 이 이십이 평 밑으로 빠져줬을 때는 급락이 나와주는 자리이고, 자, 여기서도 그 이평을 계속해서 저항받아줍니다. 약세장에 빠지게 되는데, 오늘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자, 캔들이 지금 자, 차트가 올라와주면서 이평 위로 지금 받쳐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이평 아래로 캔들이 좀 이 안에 갇혀있는 모습이 나와주었었고, 제 기준에서는 종목 진입 근거가 좀 많이 부족했습니다. 디센트럴랜드는 굳이 다시 진입을 하더라도 오늘 캔들을 보면서 자, 내일 이 일봉 기준으로 다시 진입을 할 것 같고, 자, 샌드박스 차트 잠깐만 보면은 일봉 기준으로 지금 이십이 평, 이평선 위에서 차트가 버텨주고 있고, 그리고 이 장대양봉 나와줬던 칠월 사일 자, 이 자리 절반 자리에서 캔들이 좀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고, 오늘 오전에 다 말아 올려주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시간 봉 캔들 패턴도 자, 여기서 모닝스타 자, 캔들 패턴 상승형 패턴이 좀 나와주고 있고, 여기서도 지금 거래량 붙어주면서 네 시간 봉이 나와주고 있는데, 현재가에서 네 시간 봉이 종가 마감한다라는 기준으로 눌려만 준다면 자, 이 캔들의 절반 자리, 자, 이런 자리에서 처음 나와주는 첫 양봉에서 좀 불타기를 오히려 좀 고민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그만큼 지금은 웹 삼 점 영이랑 NFT, play to earn 코인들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자, 디센트럴랜드를 손절했는데도 다음날 다시 또 샌드박스 진입하면서 종목 진입에 계속해서 도전하는 이유가, 자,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아마도 자, 이런 바닥 라인을 기다리고 있을 거고, 자, 이런 라인이 한 번만 더 온다면 아, 진짜 풀매수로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을 텐데, 한편으로는 과연 이런 자리들을 또 한 번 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다시 이 자리에 왔을 때는 그때는 여기가 아니라 오히려 더 큰 하락으로 빠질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도 손절을 하더라도 손절 라인 짧게 잡고 계속해서 종목 진입을 좀 도전을 하고 있고, 빨리 좀 시장이 상승으로 좀 돌아서면서 좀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좀 그런 좀 쉬운 장이 오기를 저 역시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료로 자, 영상으로 이렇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라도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더 양질의 영상으로 더 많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